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리의 악마 렝가 징크스 바루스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7레벨 덱 구성입니다. 백스가 잘 나온다면 니코와 에코 대신에 백스와 그레이브즈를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8레벨에는 우르곳을 올려서 5처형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르곳과 백스가 잘 안 나올 때에는 에코와 니코를 활용하면서 백스로 3처형자만 받아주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렝가와 바루스, 징크스의 삼성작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렝가의 아이템은 피바라기와 거결, 정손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스테락이나 밤끝 정도가 있습니다. 바루스 아이템은 AP템 남는 거 다 주시면 되고요. 징크스 아이템은 처형자 상징이 없을 때에는 인피라위 방파자를 추천드립니다. 주검이나 루난, 구인수 같은 AD 딜템 모두 다 괜찮아요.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회색 구슬에서 렝가가 나오거나 처형자나 거리의 악마 관련 증강이 나오거나 부르저템 각이 이쁠 때 가시면 좋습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만 찍어주시고요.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렝가와 바루스, 징크스 2성작을 해주고 7레벨에서 4, 50원을 유지한 채로 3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7마리에서 8마리 정도 모였다면 4, 50원 킵을 깨고 10원까지 돌려주셔도 됩니다. 삼성작이 다 되었다면 8레벨, 9레벨로 넘어가면서 처형자와 거리의 악마 중에 잘 나오는 걸로 시너지 올려서 켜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거리의 악마 칸, 색칠칸에다가 가장 핵심 챔피언인 렝가, 바루스, 징크스를 넣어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처형자 상징이나 처형자 전용 증강, 3인방, 조작된 상점, 철퇴의 의지, 그리고 아이템 관련 증강, 리롤 관련 증강들 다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은 모든 증강 골드에서 시작합니다. 아이템은 BF랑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이번 판은 아이템이 4개나 5개로 스타트할 것 같네요. 추가적으로 진이랑 연운까지 나와줍니다. 다 같은 골드 증강이라면 맨 왼쪽을 골라주는 게 3골드 이득입니다. 그래서 2, 3번은 돌려주고 준비운동 굉장히 좋은 증강이기 때문에 바로 먹어주겠습니다. 샤코가 이성작이 되고요. 이러면은 학살자에다가 다리우스를 올려서 난동꾼을 받아주겠습니다. 샤코한테 정손을 하나 사용하면서 모렐로로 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모렐로 만들어서 샤코한테 일단은 넣어주겠습니다. 아, 르블랑 궁극기 맞으면서 일단 첫 라운드는 집니다.
자, 이번 판은 렝가 징크스 바루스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구원을 만들면서 회복의 구 증강까지 먹어가지고 지금 2-1, 2, 3 만난 데가 전부 다 셉니다. 일단은 4면패를 타주고요. 아이템은 장갑 징크스로 가져오겠습니다. 이 처형자 거리의 악마 렝가, 징크스, 바루스 덱에서는 장갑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전부 다 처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라가스 사서 올려주면서 샤코도 그냥 빼주면서 자이라로 그냥 거리의 악마를 받아주겠습니다. 어차피 연패 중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자를 받아줍니다. 자, 상대가 동특상징의 갑주에다가 자르반까지 나와 있어서 우리가 무조건 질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잘 싸워주네요. 이거를 이겨줍니다. 여기는 일라오이랑 잭스가 이성작이 돼 있네요. 근데 이것도 잘만 싸우면은 이겨줄만 합니다. 스쿼드가 우리가 훨씬 약해 보였는데 이것도 이겨줍니다. 아이템은 갑옷이랑 곡궁, 갑옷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렝가랑 바루스가 나와줬습니다. 이러면은 바로 투입을 해주고요. 자이라는 팔아줍니다. 정소는 일단 렝가한테 주고 모렐로는 바루스한테 넣어주고요. 렝가한테 거결 하나 만들어주면서 갑옷은 갈아주겠습니다. 이 덱에서 방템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러면은 렝가한테 장갑을 넣어주고 징크스한테 무한의 대검을 넣어줍니다. 이 덱은 렝가랑 징크스, 바루스가 셋이 캐리해주는 덱입니다. 3코스트 챔피언 3마리가 캐리를 하기 때문에 3인방 증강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3마리가 캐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이 많은 판에서 하시면 좋습니다. 근위대는 돌려줍니다. 미래지향적 사고는 안되고 판도라의 아이템도 돌려주면서 돈벼락까지 돌려주겠습니다. 웬만해서는 전투 증강으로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3번은 키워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곧 재산으로 그냥 가주겠습니다. 자, 우리 렝가가 궁극기 사용하면서 베인을 살짝 밝혀줬고요. 징크스랑 바루스가 딜 잘 넣어주면서 이겨줍니다. 자, 6레벨에서는 reroll을 하지 않고요. 돈을 쭉쭉 모아서 7레벨 가서 reroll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렝가 덱을 하실 때 아까 3인방도 좋다고 했었는데 회복의 구도 굉장히 좋습니다. 회복의 구를 렝가 혼자서 다 먹어줄 수 있습니다. 애니를 먹어오면서 방파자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애니 견제도 하면서 방파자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징크스가 이성작 되는 거 좋고요. 사실 이 덱은 7레벨 단계에서 강력하기 때문에 체력 관리는 잘 됩니다. 자, 우리 렝가가 뒷라인으로 들어가서 자이라까지 잡아주고요. 렝가가 이제 처형자로 쓸 때에는 탱킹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었는데 거리의 악마로 쓰면은 죽을 듯 하면서 버텨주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 3거리의 악마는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렝가랑 징크스를 쓰기 때문에 이따가 에코랑 니코까지 쓰면은 책략가도 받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리의 악마 5개는 받아주겠습니다. 자, 우리 렝가가 자야한테 물리면은 지금 타이밍에는 한 방에 터져버리긴 하네요. 퐁당퐁당을 했고요. 돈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상대 보시면 7레벨에 50원이죠. 자, 처형자 렝가에서는 자르반을 썼었는데 거리의 악마 렝가에서는 자르반을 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작을 해줄 필요는 없고요. 자, reroll 한 번에 백스랑 징크스가 나와줍니다. 그리고 바루스랑 백스가 또 나와줍니다. 그레이브즈까지 나오면서 이러면은 4처형자는 되고요. 이러면은 피바라기 만들어주고요. 벨트로는 또 방파자 빼면 됩니다. 일단은 reroll부터 돌려주겠습니다. 징크스가 6마리가 모입니다. 렝가가 이성작이 되고요. 바루스랑 그레이브즈까지 붙어주면서 이번 reroll은 그냥 굉장히 잘 붙어줬습니다. 렝가한테 피바라기 거결 정손을 그대로 주고요. 방파자는 바루스한테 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렝가, 바루스, 징크스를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고 이성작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돈은 뭐 20원이나 30원까지 사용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서열 상승이랑 배부른 주문술사 둘 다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 손질은 돌려보겠습니다. 환한 달빛도 돌리고 이러면은 서열 상승으로 가주겠습니다. 자, 에코랑 니코도 나온 상황이라서 거리의 악마 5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레이브즈가 지금 이성작이 돼 있어서 이거는 처형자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자, 우리 렝가가 궁극기 사용하면서 애니를 원거리에서 그냥 잡아줍니다. 백스가 이성작이 되면서 그라가스도 이성작이 됩니다. 이러면은 바루스 아이템을 일단은 백스한테 옮겨줍니다. 원래 이렇게 백스가 빨리 뜨는 판은 흔치 않은데 이번 판은 좀 빨리 떴어요. 그래서 백스를 사용하는 거고요. 브랜드한테 아이템은 잘 들어가 있는데 상대가 이성작이 돼 있는 게 딱히 없죠. 그러면은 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덱의 장점이 이제 7레벨에서 3코스트 이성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수법에서 아이템은 지금 벨트가 있기 때문에 곡궁으로 내셔가 가능하고요. 장갑으로 방파자가 가능합니다. 다원 레오나라서 레오나를 좀 먹고 싶었는데 뺏겼으니까 그냥 장갑을 가져옵니다. 자, 이거 니코랑 렝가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50원까지 돌려줍니다. 꽤 잘 나와가지고 조금만 더 돌려주고요.
사고 좀 쳐보실까?
이렇게 잘 나오는 상점에서는 50킵 깨고 조금은 더 돌려주셔도 됩니다. 일단은 방파자 넣어주고요. 상대의 자야가 이성작이 돼 있습니다. 렝가가 죽을 듯 말 듯 버텨주면서 자야 잡고 이겨줍니다. 자, reroll 40원까지. 에코랑 문도도 이성작이 됩니다. 자, 우리 렝가가 아직 이성이긴 하지만 피흡을 야무지게 하면서 계속해서 딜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겨주는 거는 굉장히 좋았고요. 이러면은 다음 턴에 3마리 중에 하나는 삼성작이 될 것 같아요. 렝가 6장. 아이템은 구인수 아니면은 라위인데 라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반각을 넣어주면 이제 렝가도 딜을 잘하고 싸움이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렝가 밑에다가 징크스를 두고 라위를 만들어줍니다. 상대는 사일러스, 라, 베인까지 삼성작이 돼있고 전투증강 거의 4개를 먹어놨네요. 우리 렝가 널뛰기 해주면서 앞에서 딜탱 어그로 다 끌어주고 있고요. 렝가가 죽고 난 다음에는 징크스랑 벡스, 바루스 요런 애들도 딜을 잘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조합입니다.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바루스도 6마리가 되고요. 7마리. 자, 이러면은 그레이브즈 정리해주면서 징크스가 삼성작이 되고요. 그라가스 그냥 내리면서 3처형자 받으면서 오거리의 악마를 받아주겠습니다. 상대는 직스랑 브랜드가 이성작이 돼 있습니다. 렝가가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징크스가 딜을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자, 브랜드 잡아주면서 지금 징크스 체력풍 보시면은 굉장히 높죠? 원거리 딜러인데도 딜탱을 좀 잘해줍니다. 자, 렝가도 이러면은 8마리가 되고요. 그리고 징크스는 사격수를 꼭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리가 안 나오기도 하고요. 자, 드디어 뜨기는 하네요. 자, 브루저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2성이랑 3성 차이가 굉장히 크죠. 앞에서 탱킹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렝가가 버텨주면서 개인 조합은 쉽게 이겨줍니다. 아이템은 방파자 아니면 주검인데 이러면은 방파자로 갈게요. 자, 여기서는 니코 한 마리 팔아주면서 센 타이밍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라가스를 넣어줄게요. 자, 우리 렝가가 궁 사용해주면서 널뛰기 해줍니다. 렝가가 이렇게 딜탱 해주다가 죽으면은 우리 징크스도 체력이 많기 때문에 맞으면서 또 이렇게 딜을 해줍니다. 자, 렝가가 궁극기 쓰고 들어가면서 앞라인 뒷라인 다 잡아주고 있고요. 죽지를 않습니다. 지금 재생 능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해서 재생을 합니다. 구슬은 먹어주면서 30원 이자 받아주고요. 자, 아이템은 블루 같은 거 나오면은 백스한테 좋은데 연운템이 안 나왔으니까 정손을 그냥 먹어주겠습니다. 5처형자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장갑템을 많이 줘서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상대는 엑소테크 조합이고요. 1 엑소테크이네요. 근데 엑소테크 이 세주아니한테 살짝 렝가가 아쉽긴 합니다. 궁극기를 너무 많이 맞아요. 렝가가 죽었긴 하지만 백스 궁극기로 궁극기 한 번이 씹혔네요, 이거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바루스가 삼성작이 되었고요. 이러면은 다시 백스 아이템을 빼서 바루스한테 정손에다가 방파자 2개로 가겠습니다. 자, 렝가가 왼쪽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 바루스 궁극기에 앞라인이 다 터지고요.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상대 라스트가 좀 단단해 보이기는 하네요.
돌격!
상대가 선봉대 조합인데 우리가 막각이 없기는 합니다. 렝가가 죽었긴 하지만 바루스랑 징크스가 남아서 상대 딜러들을 잡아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내셔를 가져옵니다. 바루스 방파자 빼고 내셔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내셔 방파자 정손으로 갑니다. 방금 전에 아슬아슬하게 이겼었죠. 한 번 더 만났는데 다음 구도를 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수월하게 이겨줍니다. 자, 이제 그라가스 살짝 빼주면서 9레벨 찍어주고 일단은 7 거리의 악마로 갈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르곳이 잘 나왔을 때에는 5차형자로 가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5차형자가 되게 되면은 내구력이 생기죠, 저형자 챔피언들한테. 근데 이 내구력 효과는 거의 렝가한테만 효과가 있고요. 자, 렝가가 굉장히 잘 버텨줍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덤벼봐.
자, 우르곳이 나왔으니까 5차형자 올려줍니다. 아이템은 라바돈의 죽음 모자로 갈게요.
자, 렝가가 뒷라인에서 딜탱을 해주고 있습니다. 죽지 않아요. 자, 보내주면서 3등도 죽었네요. 우리 클론이 보내줬습니다. GG. 지금까지 거리의 악마, 렝가, 바루스, 징크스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